안녕하세요, 유튜브 친구들. 오늘은 점심에 제가 오징어 덮밥을 만들어 봤어요. 네. 요즘에 덮밥하고 제육볶음 이런 걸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 여기 잘 보세요. 오징어도 넣고 각종 야채도 넣고 해서 제가 깨소금도 넣고 양념은 제가 돼지고기 불고기 양념을 사용해서 했는데 맛이 굉장히 맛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또 신선한 야채로 요리를 해서 예쁘게 이렇게 접시 그릇에 담아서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하시고요. 또 다음에 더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좋으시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.